다음 열다섯 번째 게임 중등부 게임으로 넘어갑니다. 홍코너 레드윙복싱 정준혁 선수, 청코너 구로복싱 김하준 선수 출전해주세요.
너무, 너무 이거 살이 없어가지고 뭔가 좀
주의사항 듣고 코너로 간다고.
빨간색이
어, 어, 박스, 박스 하면은 싸우는 거야.
지금 이렇게 지금
어. 얘 잘할 거야. 몰렸을 때만 잘하면 빨라.
다음 열여섯 번째 경기 로드복싱 주화윤 선수, 북돌복싱 조성열 선수 출전 대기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거예요?
어? 아, 잘하고 있어, 그래도. 아, 위빙하고, 위빙하고 빠, 위빙하고, 몰리면 생활복식은 안전을 위해서 케이오로 해.
왜요 왜요 왜요?
아,
저희 팀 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케이오가 한 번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거지. 걔, 쟤는 몰렸을 때 빠지질 못해. 오.
일 회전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그때 아픈데 어찌 나았어?
수술을 끝내긴 했는데 오빠 지금 잘 잘 되고 있긴 했거든요.
응. 아, 그지, 그게 좀.
근데 오빠 오늘 강남 갔어요, 강남. 놀러 간다고. 친구 차 타고 간다.
세컨.
만약에 오빠가 나갔으면 오빠 일 위 하는 건데. 아이고 아이고.
다들 잘한다. 쟤도 잘하는 앤데. 어.
아, 안 됐다 이거. 계속 피하기가 맞는 것 같아.
위빙 타고 빠지라니까. 낙타전 하지 말고. 아, 받아치기 하지 말라니까. 뻗어야지, 뻗어야지, 뻗어. 같이 쳐. 마지막이잖아.
이 회전 경기가 모두 끝났습니다.
아이고.
근데 이거 말고 또 누구예요?
그 다음에 정민이 오빠. 어. 그가 중삼인가 그럴 거야, 아마.
아, 그 오빠.
음. 인사하고 내려와야 되는데.
열다섯 번째 경기
가운데서 결과 나오고. 음.
청코너 로드복싱 김하윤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인사하고. 상대방한테 인사하고 오라니까 찌름 새끼들 말을 몇 번을 그래.
다음 중고등부 시범 게임으로 진행됩니다.
인사하고.
홍코너 로드복싱 주하윤, 청코너 핫도이복싱 조성열 선수
인사하고 내려와. 우리 코치들한테도. 아, 자식들 진짜.
이래서 제가 나가기 싫은 거예요.
출전해주세요.
아.
자, 이번 게임은 시범 게임입니다. 시범 게임으로 인해 채점을 하지 않으면 됩니다.